어, 벌써 출발, 출간한 지는 좀 됐어요, 이 책이. 그쵸? 예, 우리나라에서는 메이븐이라는 출판사에서 예, 번역이 됐고요. 어, 영미권에서는 아주 핫한 교수님이면서 어, 저자이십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팔 년에 예, 번역이 됐고요.
아, 이천십팔 년에 나온 거예요?
네, 꽤 됐어요.
우리나라에서는 꽤 됐네.
이제 요번에 나온 게 삼 년 만에 질서 넘어 Beyond, Beyond the Order인가 해가지고 그게 이제 시-, 최신간이 요번에 나왔고, 고전에 이 책이 이제 아주, 어, 핫했죠.
삼 년이 넘었네. 음. 음.
그래서 어, 미국, 캐나다, 영국, 호주, 독일에서 아마존 일 위. 그 다음에 이십일 주간 아마존에서 가장 많이 읽은 책 일 위를 했고요. 아마존에서는 사십 주 연속 탑 텐.
음.
그리고 영미권에서 이백만 부를 돌파했어요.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한 베스트셀러였어요.
그러네.
전 세계 삼십구 개국에서 번역이 됐고.
우리나라에도 다녀가셨나, 이분이?
우리나라 오진 않았는데 한국이 특별히 아시아권에서 한국이 음. 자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자기 책과 자기 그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본다는 걸 알아.
음. 어.
그래서 여기, 어, 이거 말고 Beyond the Order, 그 질서 너머의 한국인 독자를 위한 그 저자 서문을 따로 썼나 그래요.
음. 음.
그 정도로. 그리고 유튜브에도 한국 저자들을, 독자들을 위한 뭐 이런 감사의 글 같은 걸 남긴 걸 보면 이 사람이 한국에 대한 관심이 있어요.
음. 음.
이 요즘 이제 영미권의 사상가나 이런 뭐 교수들이 아시아를 전에처럼 아시아의 대표를 일본으로 보질 않아요.
아, 맞아요. 많이 바뀌었.
많이 바뀌고 오히려 한국에 대한 연구를 엄청나게 많이 해요.
네. 음.
네, 그 여러 가지 뭐 배경과 이유가 있겠는데 하여튼 요즘 그래서, 어, 영미권의 이 철학자나 뭐 교수들 또 오피니언 리더들이 한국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더라고요.
난 이 책에서 우리 이거 다 끝까지 이제 뭐, 뭐 열두 가지 다를, 다는 다루지 않더라도 어쨌든 끝까지는 가볼 거잖아요.
네.
이, 일단 초반에 난 너무 재밌었어.
아, 그러세요?
법칙 일.
네.
아, 이게 난 진짜 인상에 남았어요. 바닷가재 이야기.
바닷가재 이야기 재밌죠? <laughs> 맞아요. 법, 어, 법칙 일이 뭐냐면 어깨를 펴고 똑바로 서라.
똑바로 서라.
네. 이 사람이 요즘 이제 또 이 조던 피터슨이 그 동영상 보면 그 자기가 그 이제 일하고 있는 캐나다 토론토 대학에서 이슈가 한번 벌어졌어요.
음, 뭐 무슨 주제로?
무슨 이슈가 벌어졌냐면 이 사람이 젠더 이슈에 굉장히 격렬하게 논쟁을 벌려요.
음.
페미니스트하고.
음.
그것 때문에 이제 페미니스트들이 이제 여성 운동하는 에, 공격을 해요.
공격하는구나.
그거를 막 어, 캠퍼스에서 음. 그냥 이 저기 뭐야 <laughs> 캠퍼스에 노 이게 그 뭐 야외에서 논쟁이 붙어버려. 학생들이 음. 막 blame을 해요. 음. 이 사람을. 음. 그리고 이 조던 피터슨 주변에는 음. 아, 아시아계와 <laughs> 백인 남자들이 쭉 둘러서서 막 옹호를 해. <laughs> 그게 용서, 동영상에 그대로 다 나와요. 유튜브 보면. 음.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을 비판한 이유가 뭐냐면 당신 뒤에 나치가 있다고 막. <laughs> 어, 당신 주장은 나치들의 주장과 똑같다고 막 이러면서 이제 비난을 하거든. 페미니스트들이. 근데 이 사람은 아, 그렇지 않다. 그러면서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나랑 논쟁을 하자. 왜 너네들 나를 지금 감정적으로 공격을 하냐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제 특별히 그 최근에 전 세계 어떻게 보면 분위기잖아요. 이 페미니즘이나 이런 운동들. 그것에 대해서 정당한 공격과 정당한 논쟁을 불러일으키는데 음. 주저하질 않아요.
음, 맞아. 이 책, 이 책 읽으면서 그런 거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그, 그 시대나 그 문화적 환경 속에서 어떤 논리를 끄집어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인간, 인간 자체, 그리고 그 인간의 본성이 무엇인가에 대한 깊은 관찰, 그리고 그 시대라고 하는 것은 늘 바뀌는 거니까 그 시대에 인간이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관찰하는 것이지 관점인 거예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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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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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면에서 이제 이 사람이 조던 피터슨이 이제 주장하는 게 뭐냐면 모든 걸 다 평등하게 자꾸 말한다는 것 자체, 그게 폭력으로 지금은 나타나는 수준까지 됐다는 거예요.
그렇지. 다. 음.
음. 그런 것들이 뭐냐면 굉장히 획일화시키고 음. 모든 것들을 그냥 하나의 관점으로 다 끝내버리려고 하는 그런 좀 폭력적인 것들이 음. 요즘에 오히려 평등을 얘기하면서 너무 만연하다는 거지. 음. 그런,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사람이 되게 균형을 갖추려고 하고.
맞아요. 그 부분은 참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어쨌거나 현실적으로 보면 여성이 남성에 비해서 차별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 음. 근데 그게 의도적으로 그랬건 아니건 간에 그게 현실이란 말이야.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당연히 현실이 그러니 받아들여라고 이야기하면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걸 그렇게 이해하면 안 되는데 이분의 생각을. 근데 충분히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 여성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래서 사실은 이분은 뭐 그렇다고 남성주의를 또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조심해야 될 부분이긴 맞아. 네,
어떻게 보면 남성과 여성은 가지고 있는 형질과 디엔에이적 특성이 다르다는 거야. 음. 그거를 한쪽이 한쪽을 지배하는 걸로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도 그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여, 오히려 여자가 남성을 선택하는 게 음.
이,
자연 만물의 이치라는 거야.
음,
어, 거기에서 남성은 선택받기 위해서 자기의 용맹함과 자, 어떤 자기의 어떤 힘을 자랑하는 그 왜 그러냐면 선택받기 위해서, 여자에게 선택받기 위해서 그런 거기 때문에 그 남성성과 여성성을 그대로 인정해줘야지 그거를 다 그냥 묵-, 그냥 없다, 똑같다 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획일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일방적인 하나의 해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 편에 나오는 그 어깨를 펴라라고 하는 이 이야기도 결국은 여기서 출발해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내가 누구를 어떤 내가 어깨를 펴고 당당해지는 그 내 태도가 어 상대적으로 나타나면 안 되는 거라.
음, 그렇죠.
그냥 예, 그냥 나 인간 인간으로서의 나의 존엄함, 나의 가치를 드러내려고 노력해야지 저 사람을 상대해서 이기는 것으로 자신감이나 이런 걸 회복하면 안 된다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내면의 자존감, 음. 그리고 자기의 인생에 대해서 자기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겨야 된다는 거를 되게 이 사람 강조하죠. 음. 그런 면에서 보면 성경에서 말하는 어떤 가치관이나 성경에서 바라보는 세계관과 상당 부분의 이 사람의 주장들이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고요.
맞아요. 그 부분도 내가 네, 참.
네.
그래서 지금 그 이야기 연관 연결시켜서 허리를 세우고 가슴을 펴야 하는 이유, 그 실제로 마음만 그렇게 가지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몸의 태도, 몸의 태도라는 것이 말, 눈빛, 몸짓, 뭐 손짓, 뭐 이런 모든 태도들에서부터 결국은 이제 그러한 삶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네. 음. 음. 아, 그렇죠. 맞아요.
난 이게 참 마음에 들었어요.
예. 저는 이거 우리 이제 제가 막 우리 교우들한테도 추천해가지고 우리 공동체도 하나 사서 막 읽고 그랬는데, 요 책 다음에 이제 질서 넘어 그 사이 한 삼 년 걸렸거든요. 근데 그 책 서문을 보면 음. 이 사람이 이 책 내고 그 삼 년 사이에 집안이 음. 엄청난 고난을 겪었어요. 음. 딸이 하나 있고 음. 있는데 아내도 막 엄청나게 아프고 본인도 음. 거의 그 우울증이 극에 달해가지고 하여튼 전 세계 치료 잘한다는 데를 다 쫓아다니면서 치료를 받았는데 더 악화된 거예요.
그렇지. 보통 우리가 이 책을 읽기 전이면 이런 이야기 들으면 그래서 그 사람은 그걸 잘 극복했다 이렇게 물을 거야. 그죠?
근데 그 사람이 거의 죽음의 문턱까지 갔더라고요.
음.
자기 딸은 음. 무슨 골절상을 당했는데 이게 악화돼가지고 막 이러고, 그래서 그 와중에 근데 그 다음 책을 쓴 거야.
어, 예.
<laughs> 질서 너머를. 그러면서 자기가 앞에 말했던 이 책에서 자기가 주장했던 내용들이 자기 삶에 사실 영향을 미친 거야.
음, 음.
자기도 그러한 아주 최악의 상황 속에서 그걸 극복해내고 이겨내는데, 그렇죠.
음. 이런 태도로 살아보려고 노력했다는 거죠?
다른 방법을 쓰지 않고 쉬운 방법을 쓰지 않고 살아내면서 음.
어, 음,
자기도 깨달은 것이 또 많게 됐다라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우리가 한 두 번 정도 더 이 책에 대한 이야기들, 이제 본문의 내용들을 가지고 음. 여러 법칙들 중에 또 오 박사님이 좀 생각을 나누고 싶은 법칙들을 좀 몇 개 고르시고 제가 좀 고르고 해서 아, 조던 피터슨 이미 유튜브에 이 사람에 대한 뭐 이 책에 대한 해설, 또 이분에 대한 사상이나 또 조던 피터슨의 최근에 여러 가지 예, 프로그램이나 내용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크리스찬으로서 우리도 어떻게 봐야 되는가 한번 좀 볼 필요가 있고, 특히 이제 오늘날에 예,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도 지금 많이 예, 일어나고 있고 또 논의되고 있는 페미니즘이나 또는 여러 가치에 대한 또 여러 가지 새로운 어떠한 사조에 대한 생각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같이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을 또 여기서 배울 수 있겠다라고 생각돼서 이 책을 좀 한 두 번 정도 더 다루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네.